작지만 소중한 우리들의 이야기. 어른들은 몰라요. 어른들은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마음이 아파서 그러는 건데. 어른들은
어린아이에게는 꿈이 있다. 그들에게서 배워라. 라는 헤르만 헤세의 말이 있죠. 어른들은 미처 알지 못하는 아이들의 마음을 읽고 알아보는 시간. 어른들은 몰라요. 어른과 아이들에게 정말 꼭 필요한 소통을 위한 시간, 어른들은 몰라요입니다. 오늘도 김지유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지우입니다. 오늘도 어른들은 미처 몰랐던 우리 아이들의 속마음을 전해드리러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지난주 방송 나가고 나서 아, 컴백해서 너무 좋아요.
네.
역시 아이들 목소리를 들으니까 오후에 활기가 도는 것 같아요. 라는 반응들이 많았는데요.
네.
오늘 또 어떤 속마음을 전해주실 건가요?
네, 오늘은요.
네.
음, 힌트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힌트를 어떻게 주실 거예요?
아이들의 목소리가 이제 나올 거예요.
<laughs> 알겠습니다. 들어보죠.
네.
일 등이요. 일 등. 체육 일 등.
아, 완전 좋아해요.
체육이 일 등이요. 저한텐 일 등? 일 등이요. 일 등!
와우! 체육을 이렇게 좋아합니까? 우리 아이들이?
그러니까요. 일 등이래요.
몰랐네요. 네.
네, 오늘은 우리 아이들이 체육 시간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또 무슨 활동이 가장 좋았는지, 해보고 싶은 활동은 없었는지 여러 가지 마음을 들어보겠습니다.
저희가 학교 다닐 때는 뭐 중고등학교 시절에는 그냥 체육은 체력장만을 위한 거였고 공부 공부하셔서 체육활동보다는 저는 어릴 때 밖에서 뛰어노는 걸 더 좋아했었다라는 생각이 있거든요.
네. 아, 저는요, 초등학생 때 하면은 갑자기 그 왜 앞구르기하고 뒷구르기하고, 네, 그, 그 장면이 지금 막 스쳐 지나가는데요.
음. 음. 네. 그, 예, 있죠, 있죠. 예. 매트리스 깔고.
맞아요. 그 파란 색깔, 그 하얀 색깔 돌고래 우등생 마크 있죠.
예, 예.
아, 그거 체육복.
아, 저희하고 시대가 좀 다르셔서 <laughs> 저희는 그런 거 아니었는데.
아! 아, 네, 저는 <laughs> 그런 활동이 떠오르는데요.
<laughs> 네.
요즘 우리 아이들은 체육 시간에 어떤 활동을 할까요? 체육 시간에 뭐예요?
그 보통 달리기로 몸 푼 다음에 줄넘기 했어요, 오늘은.
아, 오늘 했어요?
네.
오, 일주일에 몇 번 정도 해요?
두 번 정도 할걸요?
달리기 하거나 줄넘기 하거나. 이번엔 처음 시작해가지고 뭐 간단한 걸로 해요. 예시로 같이 하는 줄넘기랑 뭐 달리기 그런 거. 줄넘기요.
달리기랑 게임 같은 거 해요.
되게 일, 이 학년 때도 체육 시간, 체육을 좋아해가지고 체육 시간을 기다렸는데 상상 이상이어서 너무 좋았어요.
달리기 줄넘기 소리가 제일 많이 나오네요.
그러니까요.
제가 보니까 이 줄넘기가 성장판을 자극한다고 해서 저도 초등학교 다니는 조카들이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키가 이렇게 쑥쑥 크는 운동이잖아요.
예. 네.
저도 맨날 했던 기억이 있는데, 네, 저 막 쌩쌩이 연습하고 막 그랬거든요.
진짜요? 와, 저도 쌩쌩이 그다음에 이렇게 X자 이렇게 똑바로 걸 돌기 했던 기억은 나는데 와, 그렇게 열심히 안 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laughs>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렇게 많이 시키시는 것 같은데, 근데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하는 줄넘기보다 더 좋아하는 운동은 따로 있었습니다.
네. 음.
피구할 때가 제일 좋아요.
게임할 때 재밌어요.
어떤 게임?
피구나 이렇게 조를 나눠서 하는 거예요.
저는 체육 중에 피구를 가장 좋아해가지고 피구도 떠오르고 태권도 선생님 꿈이어가지고 태권도도 떠올라요.
피구. 저도 피구요.
음, 달리기나 피구요.
이야, 구기 종목 중에는 피구군요. 저도 생각해보면은 초등학교 때는 피구하고 발야구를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이래서 피구왕 통키가 있었구나.
맞아요. 네. <laughs> 그, 그건 아이들이 모르지 않을까요?
<laughs>
요즘 아이들은.
모를 거예요.
네.
네.
그런데 또 요즘 친구들은 이 피구 중에서도 초능력 피구라는 걸 하더라고요.
초능력 피구요?
네, 혹시 뭔지 아시나요?
초능력 피구면 뭔가 좀 업그레이드 된 것 같은데 저는 처음 들어봐요.
그쵸.
네.
저도 처음에 제가 잘못 들은 줄 알고 그냥 흘러 넘겼는데 이걸 굉장히 많은 친구들이 이 초능력 피구를 좋아한다고 언급을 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뭔지 물어봤습니다. 우리 친구가 아주 열심히 설명을 해줬는데요. 들어보시죠.
피?
그게 뭐요?
초능력 피구.
어, 카드가 있는 그 카드에 능력이 써져 있는데 그 능력을 갖고 피구를 하는 건데 막 부활하고 그런 능력 갖고 하는 건데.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면요.
음.
만약에 자기 카드에 시간을 지배하는 자 이렇게 써있다고 하면요.
음. 네.
이 카드를 가진 사람이 공격을 할 때는 상대방 팀은 무조건 걸어 다녀야 되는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 이게 피구에다가 카드 게임을 합쳐 가지고 뭐 이렇게 조커라 그래야 되나? 이런 카드 있는 것처럼 특별한 능력이 있는 카드가 있으면 맞아도 살아나고 뭐 약간 이런 게임이 추가된 경기인가 보네요.
네. 네, 맞아요. 약간 런닝맨 말해도 되나?
예.
뭐 그런 것처럼.
아, 네.
네, 그런가 봐요.
아니, 시대가 변하니까는 피구도 업그레이드가 됐군요. 네.
그렇죠. 그런데 또 우리 아이들이 이 초능력 피구 말고 또 다른 피구 게임도 하고 있었습니다.
아, 또 있어요?
네.
네.
근데 사실 이거는 저도 이제 설명만 들어서는 쉽사리 이해가 잘 안 되는 게임이었습니다.
네.
저랑 이게 뭔지 같이 고민해 주실 청취자 여러분 구합니다.
듣고 한번 맞춰보시죠, 여러분.
그게 앉아서 하는데요. 그거 무릎이 땅에 닿으면 안 되고요. 이제 그거 원,
원래 피구랑 비슷한데 앉아서만 하는데 무릎이 닿으면 안 되는 거예요.
제목이 뭐예요? 그냥 앉아서 하는 피구가 제목이에요?
네.
어, 이거 앉은뱅이 피구 아니에요?
어?
왜냐면 이게 앉아서 하는데 무릎이 닿지 않는다는 얘기는 이게 굉장히 다리 힘을 기를 수 있고 이, 이게 쭈그리고 앉는 느낌에서 이렇게 피하고 다녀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일어서서 다니는 게 아니라.
어.
그러니까 앉은뱅이 피구가 아닌가 떠오르는데.
맞아. 아세요? 해보셨어요?
아, 모르죠. 저 지금 듣고 한번 맞춰본 건데.
아, 지, 저보다 이해력이 좋으시네요. 저는 이거를 듣고 이게 뭘까 하면서 검색을 해봤습니다.
<laughs> 네.
이게 뭔지 있더라고요, 이게.
아, 있어요?
네, 있더라고요.
오.
제목이 앉아서 하는 피구.
앉아서 하는 피구?
네, 룰이요.
네.
첫 번째, 공을 굴리는 사람이나 피하는 사람이나 모두 앉은 자세로 해야 되고요, 당연히.
네.
그리고 이때 한쪽이라도 무릎을 펴서 일어나는 자세가 되면 누구든 피구장 밖으로 나가야 됩니다.
아이고, 쉽지 않은데.
아웃이에요.
예.
네, 두 번째, 상대를 맞힐 때는 공을 바닥에 굴려서 맞춰야 합니다.
아, 이렇게 던지는 게 아니라 굴려서.
던지는 게 아니라. 네, 맞습니다. 세 번째는 이 좀 어려워요.
아, 네.
공을 피할 때는 무릎을 가슴에 붙여서 앉은 자세로 뜀을 뛰어서 피할 수 있다고 해요. <laughs>
근데 굳이 뭐 뛰지 않고 이렇게 걷는다고 해도 뭐 그걸 피하기만 하면 별 문제는 안 될 것 같긴 한데, 글쎄요.
네네. 네네네.
일단 공을 굴린다고 하면 공의 속도가 줄어드니까 이거는 밖이 아니라 실내에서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맞아요.
어, 오히려 그리고 이게 그 앉아서 하니까 좀 실내가 안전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그리고 또 이제 근데 이제 우리 어른들이 하기에는 조금 아무래도 <laughs> 네.
네. 아, 이거 힘들어요. 이거 제가 지금 상상만 해도 이거 쪼그리고 가는 거라 이거 벌 받는 느낌이라, 예.
쪼그려서. 맞아요, 맞아요.
한번 시도는 해볼 수 있을 텐데 이거 아이들이랑 시도하다간 다 죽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근데 이렇게 죽을 것 같은 걸 또 하더라고요, 애들이.
<laughs> 네.
뭐냐면요.
뭐가, 뭘가 있는데요. 네.
바로 전기 줄넘기입니다.
아, 이거 전기가 들어가니까, 어, 조금 그 위험한 생각이 먼저 드는데 아이들이 노니까 그런 거는 아니겠죠?
좀 무섭죠, 근데.
네, 전기 소리가 좀 그렇긴 해요.
네, 일단 뭔지 한번 들어보시죠.
예.
아, 그거 전기줄인데 돌리면서 거기 안으로 들어가는데 한 번 점프하고 그거 하는 거.
그건 제목이 뭐예요?
제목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 진짜 줄넘기인데 점프를 하는 거야?
아니, 긴 줄넘기 전기줄 있잖아요.
전기줄? 어.
전기줄인데요. 이렇게 크게 돌려가지고 거기 안으로 들어가는데 거기 사이에서 점프를 하는 거예요.
네.
음, 저는 뭔지 알겠어요.
아,
이거는 저희 때도 많이 했어요. 근데 이게 이거는 사람이 안으로 들어가야 되다 보니까 줄넘기가 짧으면 안 되고요.
네네.
이렇게 긴 줄 같은 거 양쪽으로 꼬마야 꼬마야 뭐하냐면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뛰면서 그다음 땅도 짚고 뭐 하늘도 하고 하면서 이게 한 명뿐만이 아니라 여러 명도 함께 들어갈 수 있는 이건데 이 줄이 전기줄처럼 기다, 길다고 우리 친구들이 전기줄넘기라고 표현하나 보네요.
네. 아, 아니요, 아니요. 저도 그런 줄 알았어요.
네.
우리 때는 왜 꼬마야, 꼬마야 했잖아요.
그쵸, 있었잖아요. 예.
땅을 짚어라, 뭐 만세를 불러라.
아, 근데 이게 아니에요?
아니요. 그거는 이제 양쪽에서 돌리잖아요.
네.
이거는 한쪽에서.
혼자 하는 거예요?
한 명이서 돌리니까 그러니까 줄의 한쪽 끝은 이렇게 너덜너덜 거리면서 이렇게 원을 그리겠죠.
응.
줄이. 거기를 애들이 이제 뛰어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아, 한 명이 줄을 이렇게 일자로 해가지고 이렇게 원운동으로 이렇게 돌리면 그 밑으로 바닥으로 돌리면 거기를 뛰어다닌다는 얘기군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거래요.
거기하고 전기하고는 조금 이해가 안 되는, 확실히 어린 어른들하고 아이들의 생각은 다른 것 같긴 하네요.
그러니까요.
네.
근데 그 재료가 그냥 전기줄이어서 전기줄넘기다 이렇게 부른다고들 하더라고요.
음. 네.
요즘 초등학생들은 이런 식으로 좀 업그레이드된 체육활동을 하고 있는 거를 엿볼 수 있었는데요.
네. 네.
체육 선생님께서 더 자세한 내용을 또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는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토대로 하고요. 뉴스포츠라는 또 새로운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그래서 체육에 있는 교과와 뉴스포츠를 접목시켜서 요새는 좀 즐겁고 좀 활동성 있고 게임형 활동들을 많이 해요. 그 우리가 알고 있는 축구나 배구, 농구를 변형해서 만든 게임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초등학생들이 하기 쉽게 다가갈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게임들이에요.
음, 우리 친구들이 조금 더 재밌게 할 수 있도록 개량한 거네요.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아이들이 알려준 신기한 게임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또 있어요?
네, 또 있어요. 너무 많죠?
<laughs> 네.
이 외에도 팔자 술래잡기, 꼬리 잡기 등 잡기 시리즈도 있었습니다.
네.
여기서 술래가 돌아다니면서 같이 같이 잡고 하는 놀이.
여덟 개.
아, 진짜? 근데 일반 술래잡기랑 팔자 술래잡기랑 뭐가 달라요?
여기는 팔자 모양처럼 돼 있고 술래는 여기서 시작하고 여기를 이렇게 건너가지 못하고 술래가 아닌 사람들만 여기 건너다니고.
네. 아, 진짜? 재밌겠다.
네.
꼬리 잡기 했어요.
꼬리 잡기? 그게 뭐예요?
네. 어, 꼬리를 수건으로 만들고 수건을 여기에 바지에 이렇게 걸어가지고 어, 꼬리 뺏긴 사람은 어떤 네모칸 밖에 나가는 놀이에요.
우리도 꼬리 잡기를 했는데 그때는 허리를 잡았는데 조금 다른 느낌이네요.
맞아요.
음.
좀 비슷하죠. 우리가 했던 거랑 비슷한 건데 내용이 조금 달라진, 아, 이름이 조금 달라진 그런 활동들이었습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요즘은 뭐하고 노나 하고 듣다 보니까 옛날 체육 시간도 떠오르고 어쨌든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걱정했는데 그래도 몸을 움직일 수 있는 활동을 한다고 하니까 반갑게 들립니다.
네. 네. 네, 저도요.
네. 그 부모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조금 걱정을 하실 것 같아요. 오늘 방송 때, 왜냐면 아이들이 너무 이렇게까지 다양하게 놀고 있는 얘기만 열심히 설명을 하니까 부모님들께서는 우리 아이가 공부는 안 하고 놀고만 있는 거 아닌가 걱정하면서 솔직히 저는 체육보다 그래도 공부해야죠, 이런 답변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요.
아, 그래요? 네. 네. 음.
너무 멋진 말을 해주셨습니다.
체육은 확실히 그냥 기초 체력을 위해서 하는 그야말로 기본적인 거잖아요. 그래서 학교에서 기본적인 거를 이렇게 탄탄하게 해주시는 것만 가르쳐 주셔도 집에서나 그리고 밖에서나 친구들이든 가족이랑 같이 할 수 있는 좋은 시간으로 만들어주실 수 있는 하나의 그냥 매개체? 그런 좋은 과목이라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다면은 체육 시간 같은 것도 일주일에 두 번 정도는 유지해주면은 애가 좀 건강해지지 않을까요? 뭐 우선은 공부보다는 건강해야 되니까, 네, 저는 건강 쪽이라서 신체가 건강해야지 공부를 잘할 수 있다는 쪽이라서 저는 그래도 체육 시간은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입장이에요.
네.
예.
아유, 완전 백 번 맞는 말입니다.
네.
저는 교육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체육이랑 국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어서 체육, 이 몸을 건강하게 해야지 공부도 잘할 수 있습니다.
네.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네. 네.
특히 우리 자라나는 새싹들인 초등학생들은 체육이 정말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역량 과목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어, 체육 선생님과 보건 선생님께서도 이 초등학생 시절 체육 활동의 중요성을 굉장히 강조하시더라고요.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네, 신체 활동할 수 있는 시간이 학교에 와서도 일주일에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있는데 유일하게 풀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해요. 본인들이 갖고 있는 스트레스나 뭐 안 좋은 감정들을 풀 수 있는 기회가 아닌가 싶어요.
코로나로 인해서 움츠려들고 방 안에만 있고 외부 활동이 적은데 우리는 학교에서 교육 활동을 통해서 우리 신체 활동을 많이 늘리는 게 체육으로 인해서 많이 도움되니까 체육 활동에 적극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이들이 뭐 일 등으로 좋아한다 그러는데 <laughs> 더 하고 싶은 활동도 있을까요?
네. <laughs> 있더라고요. 여기서 더 있더라고요.
있어요? 네.
그리고 또 추가로 선생님께 하고 싶은 말도 아주 많았습니다.
뜀틀? 뜀틀이요. 저는 축구.
하고 싶어요, 체육대회. 체육대회 안 여는 게 맞긴 한데 그 일 학년, 이 학년, 일 학년들한테 아쉬움 많이 남을 것 같아요.
운동회 같은 거. 이어달리. 그 카드 뒤집어서 자기 팀이 가장 같은 색이 많으면 이기는 그 게임이 가장 그립습니다.
선생님, 체육 싫어하지 마세요. 여섯 시간 제발 다 하게 해주세요. 선생님, 저 건이에요. 체육 시간 좀 늘려주세요.
선생님, 땀난다고 체육 싫어하지 마세요.
<laughs> 선생님들이 체육 시간 줄여서 하시나 보다.
그러니까요. 진짜 <laughs> 너무 귀엽죠.
<laughs> 네. 하루빨리 이 코로나 정상화가 돼서 하고 싶은 뭐 운동회, 뭐 뜀틀 다 모든 체육활동 마음껏 하실 수 있기 바랍니다. 어린이 여러분, 오늘 어른들은 몰라요에서는 우리 아이들의 체육시간 아주 재밌게 들여다봤습니다.
네, 저는 다음 주에도 상상 불가 아이들의 귀엽고 솔직한 속마음 가득 들고 오겠습니다.
네, 김주희 리포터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체육교육 활성화를 열심히 노력하는 열정기백쌤 서울 선사초등학교의 성기백 선생님께 체육교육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들으면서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운동과 뇌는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진화의 산물입니다. 원시시대부터 지금까지 인간은 생존에 유리하게 진화해왔습니다. 그 옛날 원시시대에 우리에게 다른 동물보다 큰 뇌가 존재하는 이유는 생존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좋은 먹이가 어디 있는지 기억해 두었다가 다음날 이동해서 먹거나 인간보다 강한 동물을 잡아먹기 위해서는 도구를 활용해야 했습니다. 이 모든 행동의 기반에 뇌가 존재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생존하기 위해 움직여야 했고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뇌는 발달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반대로 우리가 움직이지 않으면 뇌는 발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멍게의 사례에서 그 모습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다 자란 멍게는 뇌가 없다고 합니다. 저는 처음에 이 이야기를 듣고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떻게 생명체가 뇌가 없을 수가 있죠? 그런데 재밌게도 어린 멍게는 뇌가 있다고 합니다. 어린 멍게는 생존하기 위해서 먹잇감이 좋은 곳으로 찾아야 합니다. 그래서 움직여야 하고 움직이려면 생각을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먹잇감이 좋은 곳에 정착하고 나면 더 이상 움직일 필요가 없어집니다. 가만히 있어도 먹이가 내 입으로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움직이지 않게 되고 생각할 필요가 없어지는데 뇌가 너무 많은 에너지를 가져가니 불필요하게 느껴져서 스스로 뇌를 잡아먹도록 진화했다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상당히 충격적인데 여기에서 운동의 필요성에 대한 힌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요즘처럼 인간이 살아가기에 편한 세상이 없습니다. 스마트폰 하나면 음식 주문을 해서 무엇이든지 집에서 먹고 살 수 있는 시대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움직이지 않고 살면 우리 뇌는 어떻게 될까요? 움직이지 않으니 점점 뇌가 사용되지 않고 줄어들 것입니다. 실제로 옛날보다 현대인들의 뇌가 테니스공만큼 작아졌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결국 자라나는 학생들이 운동을 해야 하는 이유는 뇌 발달 때문입니다. 어릴 때부터 성인이 될 때까지 운동을 열심히 하면 그만큼 뇌가 많이 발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학교에서 체육교육을 열심히 해야 합니다. 학생들에게 뇌를 발달시켜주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회에서 체육교육은 너무 과소평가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체육교육을 활성화하는 방향으로 더 크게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학생들이 집과 학교에서 모두 운동을 하면 학생들의 뇌가 발달하고 각자의 인생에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우리 아이들은 오늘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 코너는 경기도 교육청과 함께합니다.